안 닫혀 있는 상태가 아니다. 어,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머님 입장에서는 그냥 믿어주고 엄청난 응원을 쏟아주십니다.
청주 본점에서 이 인 식사권, 맛있게 매운 지옥 주꾸미 청주 지옥 주꾸미에서 주꾸미 세트.
어.
초밥 초밥집 하는 친구예요.
이제 바닥 십팔 해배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여기가 문이라고.
어. 여기가 주방할 거 아니야.
어?
여기가 주방할 거.
여기가 주방.
십팔. 거기랑 여기 속으로 만들어 하나 벽 만들어놨잖아, 막 저기 속고 거기다 붙일 거야 아니면 뭐? 그러면은 스물 이십 개, 이십 개. 십이.
여기가 프렌치 들어가는 자리.
아.
세면대로 쓰신다고 손 씻는 데를 그러면
손 씻는데 저쪽쯤에
뭐
여기다가 사람들은 얘네 다 뜯고 버려야 돼요.
저는 옮기면 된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어요.
아, 이거만이었으면 되는데 천장을 따, 따로 이렇게 짠 다음에 한 거라 가지고 천장도 뜯어야 되고.
어.
아, 이거 요 천장을 천장을
예, 요 천장도 뜯어서 예.
요거를 깍 요거를 잘라서 해야 되는 거라.
위에는 흰색으로 하신다고 했어요.
예, 흰색으로 지금.